유하, 반갑고요. 오늘은 구월 일일이고요. 어제 패치로 이제 금카들의 특성을 부여할 수가 있죠. 어우, 하나 이런 게 줘보니까 되더라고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바로 피파를 켰고요. 급여도 이백오십으로 올랐고, 이런 거 특성 한번 싹 다 준 다음에 바로 게임 가봅시다. 첫 판 가봅시다. 어, 이거 그리고 저게 좋거든요? 지금 발락 위에 저거 뜬 거 보이시죠? 저거 뭐 이번에 전술훈련인가? 그 선수 스탯 올리는 거 말고 또 추가됐잖아요. 그 전술훈련에서 막 뭐 선수 교체 시 막 스태미너 일 증가 이지랄 되게 다 짜거든요? 그리고 코어 옵션도 아니고. 근데 저 미드필더만 유일하게 패스 성공 시 슛파워 삼 증가인가? 이렇게 패스 한번 성공하면 그냥 슛파워가 올라가는 거예요. 오 분 동안. 근데 슛파워는 미드필더한테 되게 중요한 스탯이잖아요? 까비. 그래갖고 저거 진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빌드업하면서 미드필더는 당연히 패스를 할 수밖에 없는데, 한 번 패스만 성공하면 슛파워가 삼이 오 분 동안 오른다는 거예요. 근데 오 분이라는 시간도 제가 보기엔 꽤나 긴 시간이고, 슛파워 삼 오르는 건 되게 이득이라고 봐서 나머지 공격진이나 수비진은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막 해봤자 막 스태미너 일, 뭐, 뭐 밸런스 일, 막 요지랄. 근데 이 미드필더의 패스 성공 시 슛파워 삼 오르는 거, 그거는 진짜 티씨 투자할 만한 것 같아요. 되게 유일하게 되게 괜찮던데? 나머지 옵션들은 투자하는 티씨 대비 성능이 쓰레기인데, 나이스 다닐루. 그 옵션 슛파워 삼 올라가는 거 오 분 동안 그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단계도 삼 단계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그게 투자해야 되는 티씨의 양도 적고요. 다른 것들은 막 한 오 단계, 육 단계씩은 가야지 괜찮은데 걔는 삼 단계인데도 슛파워가 삼이 올라서 이르 지금도 이 토니크로스 또 이거 뜬 거 보이죠? 슛파워 올라갔다고. 나이스 커버. 와, 삥 났는데 들어갔어. 아, 이게 진짜 파워슛이 스탯을 기반으로 쏴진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이게 스탯이 높으면 파워슛 궤적 자체도 좋지만 삑이 나도 들어가요.
지금 제 벤제마가 풀캠 기준으로 백삼십, 백삼십이거든요. 뭐 중거리 관련 코치는 없는데 이렇게 스탯이 빨간 맛이 찍히면 파워슛을 찰 때 임팩트나 궤적도 좋지만 저렇게 살짝씩 인간이다 보니까 삑이 날 수밖에 없잖아요. 삑이 나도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더라고요. 막 그냥 중거리 한 백십오 이런 애들로 차는 것보다 당연한 얘기긴 하겠지만. 오, 압박이 아래 한번 왔으니까 위로 올라가야죠. 안 붙으면 그냥 후려. 아, 진짜 맛있다. 이게 모먼트지. 아, 사랑한다 진짜. 모먼쭈 발락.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얘를 내가 여기 그래프에도 안 나오네. 일 점 육 조에 샀는데 지금 두 배가 넘게 뛰었어요. <laughs> 아, 난 발락맘이야, 발락맘. 까비. 발락? <laughs> 이거지. 뭐지? 뭐야? 아, 근데 이게 피파가 가끔씩 진짜 이러는 게 수비수들이 그냥 자, 이러면 병신이 될 때가 있어요. 내가 잘한 게 아니고 이건 그냥 피파가 멍청했어. 아예 그냥 침투하는 크로스를 유기했는데? 상대는 진짜 이거 짜증났겠다. 와, 람. 나이스! 심리전 너무 좋았고요. 야, 좋다, 좋아. 와, 벤제마 개빠르다. 와, 벤돈신, 씨. 와, 이게 칠카의 위험이구나. 와, 오지게 빠르네? 전방. 공간으로. 나이스! 페리시티. 근데 진짜 이 전술이 역습이 시원시원해.
우와! <laughs> 아, 진짜 개맛있다 그냥. 상대 키퍼 누구지? 뭐 상대도 모먼트 발락 쓰시네. 팀 좋으신데? 키퍼는 모르겠지만 팀도 되게 좋은데 그냥 뭐. 어우 야, 발락이 밀려요. 제라드야? <gasps> 모먼트 제라드도 써? 와, 모먼트 아이 앙리도 써? 뭐 팀이 왜 이렇게 좋아? 탑 모먼텀이야? 와, 팀 봐. 미쳤다. 델피에로랑 네드베드도 딱 저급여 금카 달았을 때 성능 좋은 양 윙어 써주고. 재춘이 금카. 이 팀이면 재춘이 구 칸 써야 되는데. 그냥 전 제, 계속 그냥 재춘이만 공략할게요. 예, 뭐 상대가 아무리 검이 날카로워봤자 상대의 이 방패가 약하기 때문에. 우와하. 야, 나이스. 아, 드리블 너무 좋았다. 그러니까 디디가 확실히 좋은 게 세컨이 잘 나. 이거 D였으면 그냥 맞고 코너킥 나갔어요. 디디니까 이게 세컨이 떨어지는 거예요. 디디니까. 어, 뭐야, 네드베드 방금. <laughs> 대가리. 이게 모먼트 발락. 발락이니까 시도했어요. 나가시나? 나가시네. <laughs> 와, 상대 팀 말이 안 된다. 이게 다 생성콘이라는 게. 그럼 뭐합니까? 이런 팀은 단점이 키퍼가 안 좋아. 급여를 다 땡겨 쓰기 때문에 키퍼가 그냥 다 자동문이에요. 현대백화점 자동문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공격에 몰빵하잖아요? 급여가 터져버리기 때문에 예, 이런 팀은 전 좋아하지 않아요. 굉장히 선호하지 않습니다. 제 팀 보시면 나름 나쁘지 않게 짰는데도 이런 페리시치 금카, 맥 토니크로스 금카 이런 좀 알짜기 매, 알짜배기 매물들 써주면서 얘네가 주전인데 이 크루투아를 십칠짜리 금카를 박았잖아요. 지금 스탯 차이 보이시죠?
이래서 저렇게 몰빵해서 키퍼 저러면 안 돼요. 요즘 같은 이백오십 급여 시대에 십 급여짜리 키퍼는 좀 에바죠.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이백오십으로 급여 오르면서 동시에 이 금카의 특성 부여 패치까지 적용된 이 상태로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아, 진짜 재밌네. 일단 뭐 금카의 특성 이것도 당연히 좋지만 이백, 이백오십 급여가 너무 말이 안 돼. 키퍼가 키퍼가 그냥 스탯이 스탯이 <laughs> 야, 이거는 뭐 괴물이야 괴물. 아, 너무 재밌네요. 아무튼 앞으로 또 행복 피파 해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